아주 짧죠? 예, 저는 몇 번을 읽고 도대체 이 짧은 복음 말씀에 들어있는 내용이 무엇일까? 이걸 곰곰이 생각을 해보는데, 첫째로 예수님이 어디 나타나면 눈에 띄었나 봐요. 눈에 번쩍 띄어가지고 예수님 접근하려고 하고, 그리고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 알아봤나 봐요. 다 알아봤어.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타나면 눈에 번쩍 띄어서 접근하고 싶어 했겠지요. 근데 예수님께 막 다가오는 사람들은 병자들이었어요. 다가와서 예수님께 손을 대려고 하고 예수님 가까이 가고 싶어 하고, 그 반면에 그 꼴이 보기 싫어서 접근하지 않고 멀리서 들여다보고 이 트집 잡으려고 하는 그런 부류들이 누구였습니까? 권력자들이 아니었습니까? 지배자들 아니었습니까? 그런데 일반 대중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따랐다 이겁니다. 자, 이, 아니 그거 그렇지 않습니까? 맞죠? 그러면 오늘의 그 예수님 역할은 무엇일까? 응? 공권력에 의해서 땅을 뺏기게 그 위험에 있는 사람들이 아, 누가 왔으면 좋겠다. 응? 아, 우리, 우리, 우리 동네 좀 와주십시오. 어? 그리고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번쩍 생각나는 게, 아, 그분한테 가면 되겠다. 그래서 도움을 청하고 별로 힘도 없는데 그래도 그냥 위로라도 받고 싶은, 그렇게 접근하고 싶고 도움을 받고 싶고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게 누구인가? 교회일까요?
교회 안팎을 떠나서 오늘 복음 말씀에 예수님의 위상, 어, 예수님의 역할, 그것도 이 고통받는 사람들, 가난한 사람들이 가까이 하고자 하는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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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사람이 지금 이 상황에서 예수님의 역할을 하는 분 아닐까요? 마, 그러면은 저 정복과 형사나, 예? 보안, 보안대나 저 뭐야 정보부? 정보부를 뭐라고 그러죠?
국, 국정원.
국정원이나 그냥 그 매 눈깔로 쳐다보다 트집을 잡으려고 그러고 툭하면 그, 그러지 않겠습니까? 바로 그게 예수님의 역할이 아닐까요?
아멘.
아닐까요? 나 그냥 이 복음을 그냥 어설프게 그냥 그, 그, 그 마술이나 하는 예수님으로 그렇게 이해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한시 목사.
아멘. 아멘. 아멘.